사실은 지금 이제 히든 메뉴를 먹어야 되는데 우리 유유 커플의
네.
네.
또 열화 같은 희망에 저희가 볶음밥을
네. 밥을 비벼요.
밥을 비벼가지고 저기 볶음밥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드디어 우리 브레이브걸스 분들이 원하던 볶음밥 준비됐습니다.
네. 아.
와, 장난 아니다, 진짜.
맛있겠다.
아,
지글지글. 냄새, 냄새.
비주얼이 약간 뭐 가마솥에서 볶은 것 같아요.
네. 마무리는 볶음밥이죠.
그쵸. 또 없으면 서운해요.
그러니까.
네. 아, 저는 진짜 이런 거 많이 사줄 수 있는데.
아, 정말요?
싸가. 싸가.
아, 진짜 싸가고 싶다.
뜯어도 돼요?
<laughs> 멤버들이 남으면 다 싸우라고 부탁을 했어요, 사실.
진짜.
야, 이거 날치알이.
와, 이거 날치알 장난 아니겠다.
아니, 나도 먹어보고 싶어.
아, 진짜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게.
자, 통마늘 갑니다.
아, 이거 진짜 크네.
자, 이건 진짜 통마늘이야.
갑니다.
통마늘.
이렇게 해서 옥수수 넣어줘야 돼요.
음. 음.
그것도 넣어?
맞아.
네.
응. 저거 넣었었는데 까먹었어.
그냥 뭐든지 상관없이 다 넣는 거 아니죠? <laughs>
아, 이거 들어가겠지?
아니, 이거 지금 여기에 있는 거 다 넣었어. 아, 당근 안 넣어요, 당근?
아유, 뭐야. <laughs> 취향 확실. 음.
아니, 그냥.
맛있죠.
깻잎이 신의 한 수야 또.
와, 진짜 맛있다요.